윤석열 정부는 고물가, 고금리, 그리고 공급망 분절 등 전례가 없는 그런 복합위기 상황에서 출범했습니다. 지난 1년 8개월 동안 경제팀의 성과를 제 나름대로 평가를 해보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복합위기의 극복입니다. 비상경제회의라든지 매주 F4 회의 등을 통해서 급박했던 금융시장 상황에 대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하였고, 그다음에 6%가 넘게 치솟던 물가 상승률도 아직은 높은 수준이지만 3%대로 빠른 시일 내에 회복을 시켰습니다. 둘째는 경제정책의 틀을 민간과 시장 중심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재정과 부동산 정책 등 경제 운영에 있어 정부와 민간의 역할을 재정립하였습니다. 셋째는 공급망 위기 상황에서 팀 코리아의 세일즈 외교로 우리 기업의 글로벌 운동장을 확충하였습니다. 한미일 간 공급망 첨단 기술 협력 강화, 그리고 중동 빅3 국가와의 대규모 수주 성과 등이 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경제정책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여 추진하여 온 결과 큰 위기 상황 없이 최근 수출 등 경제 지표가 회복세를 보이면서 온 국민이 합심하여 복합 위기의 혹독한 겨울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PEF 등 일부 취약 부분의 잠재 리스크는 아직 남아있으며 고물가, 고금리 장기화로 민생이 여전히 어렵고 부문 간 회복 속도의 차이로 아직 온기가 확산되지 못한 꽃샘추위 상황이라고 제 나름대로 평가하겠습니다. 그러나 꽃샘추위라는 것은 결국 조만간 꽃이 핀다는 의미입니다. 앞으로 경제팀의 과제는 크게 제가 세 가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우리가 함께 꽃샘추위를 이겨낼 수 있도록 물가 안정과 경기 회복세 확산 등 민생 안정에 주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취약 부분의 잠재 리스크에 대한 철저한 관리입니다. 셋째는 우리 경제가 양질의 일자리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려면 경제의 역동성을 획기적으로 높여야 합니다. 한마디로 역동경제의 구축입니다.
역동경제의 의미를 잠시 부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유시장 경제가 부가가치를 창출하려면 끊임없는 혁신이 일어나야 합니다. 민간과 시장 중심의 공정한 혁신 활동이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규제 완화, 과학기술과 첨단산업 육성, 교육개혁 등 구조개혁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자유시장 경제가 지속 가능성을 가지려면 혁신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는 분야에 대한 배려가 필요합니다. 동시에 세대 간, 계층 간 이동이 원활히 될 수 있어야 하고 미래 세대에 대한 정책 노력도 중요합니다. 향후 정책 과제는 이렇게 민생안정, 잠재 리스크 관리, 역동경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말씀드리고 세부 정책 방향에 대해서는 인사청문회 준비 과정에서 많은 분들과 소통하고 국민들의 말씀도 경청하면서 구체화하여 인사청문회 등 기회를 통해 좀 더 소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꽃샘추위 말씀하셨는데 좀 꽃샘추위라는 부분이 조금 해석하기에.
저희가 정부 출범 이후로 나오는 전 세계의 어떤 글로벌 경제 상황에서 이제는 경제적인 이슈 플러스 그다음에 뭐 전쟁이라든지 그 국민들이 함께 합심해 주셔가지고 그 작년 이후로 어떤 이런 복합 위기 상황을 극복하는 거는 분명히 모범적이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저희가 낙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그거에 대한 어떤 평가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터널의 끝이 보인다 하더라도 터널 안에서는 우리가 버텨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어떻게 저희가 그 뭐 민생이라든지 그 이 부분의 안정, 그다음에 회복 노력을 갖다가 지속해 나가면서 그리고 나서 또 그 터널 밖을 나갔을 때 우리가 속도를 낼 수 있는 그런 걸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뭐 이런 부분들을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는 측면을 아까 말씀드린 것이고요.
종합뉴스통신사 뉴스핌 20년. 이제는 성년으로 성장했습니다.